아, 우리 감독님이 우리 고생한다고 오늘 소개기, 소개기를 이렇게 또 사주려고 하는데. 어.
와, 두께 봐. 어, 육회.
이게 아유.
어, 노른자 마늘, 배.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특이한 게 뭐냐면 이렇게 찢어주는 게 좀 싼.
어.
우리 동네가 돼지갈비가 유명하잖아. 아, 선배 얘기하는데.
입에 넣기가 너무 아까워.
아니 근데 확실한 게 뭐냐면 소가 마블링이 많아서 녹는 거는 많아.
음, 음.
뭔지 알죠?
어, 어.
예. 근데 이거는 마블링이 없어.
음, 음, 음,
안심이잖아. 안심인데 그 마블링 있는 소보다 넣자마자 더 부드러워.
음.
어.
음, 그 여기 다 살이야, 살.
이게 막 씹히는 게 없어. 내가 여기 이가 지금 사이가 좀 벌어져갖고 고기를 씹으면 잘 끼는데 안 낀기.
음. 안 낀기.
<laughs> 안 낀기.
응, 안 낀기.
어, 그냥, 그냥, 아, 그냥 마블링 많은 그런 느낌이야, 진짜.
음, 음,
이런 또 이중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칠천 원, 팔천 원만의 퀄리티의 가격 대비 맛이 있는 거고, 이건 또 비싼데 비싼 만큼의 또 값어치를 해주는 거고.
음. 그치. 아, 그렇죠.
사실 딴 데 가서 사만 오천 원짜리 뭐 소고기를 먹는다 하더라도 맛없는 데는 맛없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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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잖아.
맞아.
여기는 아, 나갈 때 진짜 하나도 안 아깝게.
어, 기분 좋게 지불할 수 있는.
왜? 내 돈이 아니니까. 저분이 사는 거니까.
좀 멋대가리가 일도 없다, 일도 없어. 멋대가리가. 아, 정말. 음.
이제까지 다니셨던 식당 중에서 어디가 제일 맛이 좋았어요?
선배는요?
나는 돈가스? 이번에 괜찮았어.
돈까스집? 음.
어, 맛있다.
그래?
아, 근데 진짜 이거 내가 찍어줄게 한번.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어.
음, 음,
맛있지? 어.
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나는,
아, 세네갈 갈치가 그래도 뭐
아,
세네갈 갈치 별로요?
와. 근데 근데 사실 그 잊을 수 없는 맛이긴 했죠.
음, 그렇죠. 제가 그때 말했죠. 세네갈 사람들도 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다. 세네갈 갈치조림
야, 이런 새끼가 또 문자 하나 왔는데 읽어보니까 이런 새끼가 국회의원 한다고 김부인인데 이게 되겠냐고 나야가.
비리다.
너 쓰레기 새끼야. 진짜.
진짜 동영상 불안하네.
갈치조림 절대 먹지 마.
야, 좋아요 동영상.
우리들만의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아, 비리더라고.
돈가스집
근데 아직도 우리가 그렇게 많이 다니진 않아가지고.
그런 거에 비해서 꼽자면.
근데 난 첫 집도 괜찮았어요, 의외로.
그치, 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예, 첫 집, 예.
삼호식당. 아이고, 삼호식당입니다.
네, 잘 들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그 첫 추억이어서 그런지 맛있었어.
응. 맞아.
예.
응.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많이 퍼먹으면 무조건 본전인데?
그치. 좀 약간 식사량 많으신 분들은 오시면은
와, 나쁘지 않는데?
몇 그릇 계속 먹을 수 있으니까. 그죠? 음, 맛있는데.
유행은 많지.
카페라테?
가베라떼?
캐러멜 마끼아또?
가라멜 마키아도?
들썩들썩.
생크림 넣지마.
들썩들썩.
살지니까.
들썩들썩.
여러분들, 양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너무 많다.
맞지?
응. 아니, 실제로 곧.
세 개는 오버한 것 같아.
어, 못생겼어. 어, 되게 못생겼다. 어, 못생겼어. 뜨거워. 아, 이게 깍두기 밥입니다.
어, 이거 다 되면 찍기로
드세요. 드셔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따뜻하게 요렇게 요렇게 자태해서 드시는 게 더 따뜻하고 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이게 깍두기 밥이래요.
그러면.
깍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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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두기 밥이 나간다. 아, 근데 냄새가, 신냄새가 엄청나네, 진짜.
먹어봐요. 어떤가?
내 입맛은 안 맞네.
한번 드셔보세요.
어, 난 솔직하잖아.
응.
응.
우리 채널은 그렇잖아.
나는 씹히는 깍두기 맛을 생각했었는데 별로지. 우리는 솔직합니다. 깍두기 밥은 별로.
현정 씨는 상국 씨 어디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항상 같이 다니세요?
어, 저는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선배가 챙겨줘요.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드셔가지고 이렇게 챙겨주세요? 가끔씩 영상 보면 현정 씨가 아우 나 뭐 먹고 싶다 이러면 바로 시켜주시던데?
네.
아, 진짜요?
어 된장찌개 먹고 싶다 이러면 된장찌개요? 다 바로 그러시던데?
아, 된장 먹고 싶은데 된장이 여기 여기 끓여주시나 본데? 뚝배기로 안 나오고. 아, 이게
사장님, 우렁된장 하나.
어,
어디 그렇게 마음에 드셔가지고.
그 집에 아픈 손가락 좀 더 챙기는.
어.
<laughs> 얘는 뭐예요?
양배추하고 감자하고.
아, 양배추요? 아, 나는 그건 줄 알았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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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소뼈 그, 그 뭐지? 그 뭔지 알죠?
어.
그, 그건 줄 알았어.
어, 이 소리 좋아. 먹어, 먹어, 먹어.
조금 더 쫄아서 맞지?
음, 음.
음.
우와, 맛있다.
꽃이잖아?
음, 음.
현정 씨 처음 <clears throat> 뵀었을 때 못 알아봤잖아요. 항상 극, 극에서는 아줌마 역할하고 좀 나이가 있는 역할을 맡았어가지고
어.
맞아요.
실제로 왔는데 진짜 못 알아봤어요.
음.
너무 달라 보이더라고요.
신부도 안 적었는데.
생, 생각했던 것보다 더 못생겨서 그런 거야.
아니에요. 실제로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이쁘셔가지고.
진짜. 아, 역시 우리 감독님.
음.
승혜 이쁘다고 나한테 한 여덟 번 얘기했거든? 네 얘기 진짜 오늘 처음 했다. 아, 이건 진짜다. 승혜 씨는 진짜 이쁘대요를 한 여덟 번 했고 네 얘기 이쁘다는 건 나 지금 처음 들었다.
아니, 봐봐. 아니, 오빠야, 봐봐라. 어? 다 있나? 나는 원래 야, 예쁜 아하고. 나는 이제 의외의 어떤 의외성이 있다.
그냥 네, 네 마음 나는 알지. 아까 이모도 그랬거든. 의외로 티비보다 잘생겼네요.
나랑 엮지 마. 달라, 우린.
아, 근데 솔직히 나 그런 생각했던 이미지보다는 잘생겼잖아.
아, 또 이런다, 진짜. 아, 지난주에 이어서 왜 이런지 모르겠어, 나는.
아니야? 아, 이제 대한민국 남자 평균 일 등부터 백으로 쳤을 때 오십도 안 돼?
오십까지는 아니죠.
와.
현정 씨는 우리나라 개그우먼 중에서 외모가 몇 퍼센트 정도 돼요?
저 냉정하게 개그우먼 중에 여자 중에서
네. 개그우먼, 여자 개그우먼 중에서.
일부터 백으로 했을 때 칠십육.
네. 그렇게 이쁜 개그우먼들이 어, 누가 있다고 해요? 그 정도는 아닌데?
와, 칠십, 칠십이요? 이거 막, 저 발로 쳐볼까, 진짜, 이거 막.
아, 오늘 창고 예, 식사해봤는데 어땠습니까?
예, 예, 갑자기 마무리한다고요?
배터리가 얼마 없는 것 같아요.
아, 어, 네.
네. 어땠습니까?
음, 마지막에 매실주까지 딱 주시네요.
네.
음, 너무 좋네요. 아주 유익한 시간, 시간이었고, 네.
네.
어떻게 뭐, 어떠세요? 소고기 식당으로 다시 바꾸는 게.
아, 그거는 일단 제가 돈 때문에 안 드릴 것 같고, 아, 대한민국 소고기로는 넘버원입니다.
진짜.
이게 그 한 끗 차이인데 그거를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주는 고기 마블링 많은 거하고 완전 또 달라.
와우. 이렇게 뜯어주는 맛이 또 다르다는 걸 처음 알았네.
근데 그걸 뜯으면서 중간에 세포들이 다 뜯기면서 그냥 녹아.
음.
맞지? 같이 세포가 뜯겨.
아까 표정 어떻게 하셨어? 아, 으악.
아유, 진짜. 네, 오늘 일단 감독님께서 네, 오늘 기사식당 힘내라고 사주셨는데, 네, 우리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음. 진짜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화이팅! 구독자가 지금 삼 일째 안 늘고 있더라고.
예.
승희랑 할 때는 지금 하루에 삼백 명씩 늘는데.
어어어어어어.